갑인생분들이 정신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이분들도 내 뜻대로 안 풀리고 옆에서 도와주지 않고 그랬지만 앞으로는 좋은 날이 기다리고 있어요. 운이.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잡으셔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52세 갑인생 호랑이띠 분들 운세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네.
선생님이 지금까지 이분들 좀 점사 봐주셨을 때 일단은 올해 상반기까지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이분들 자영업자 사업하는 분들이나 직장 하는 분들은 보다도 가정사에서 <laughs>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면 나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안에서는 돈을 쓰기 바쁘고 빚을 내기 바빠요.
집안에서. 네네.
이런 분들이 있었을 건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정신적으로 고통을 정말 많이 받고 뼈 빠지게 벌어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했을 건데 상반기까지는 그런 일이 다반사로 있었을 겁니다.
음, 네네네. 음,
그래서 근데 앞으로는 돈을 물밑듯이 썼던 주변에 내 가정사에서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라면 이제 정신을 차리고 밖으로 일을 잡아서 나가는 일.
네네. 아,
직장에 일이 생겨서, 그러니까 직장을 잡아서 내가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네네네.
돈 벌어야겠다. 아, 미안하네.
음, 음,
그러면서 이젠 정신을 조금 번뜩 차리면서 이제는 직장을 잡아서 직장 이동이죠. 그것도 문서죠.
네네네.
그러면서 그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갑인생 분들이 조금 숨통을 튈 수 있는, 아, 이제 정신 차렸나?
음, 네네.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음,
제가 왜 그래? 이런 식으로 조금 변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오고 그런 운들이 들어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우리 갑인생분들 상반기에 가정으로 좀 가장 좀 힘드셨던,
네, 가정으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통장에 돈도 바닥나고 그런 일이 좀 많이 있었을 겁니다.
음, 뭔가 집안이 운기가 막히면은 다른 부분에서도 다 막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을 건데 이제는 중반기 가고 이제 하반기가 들어오면서부터는 가정에 해결이 되고 그 부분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돈을 갖다 쓴다든가 빚을 냈다든가 이런 일이 없고 그 빚을 갚으려고 노력할 수 있는, 그것도 직장이 없었던 분들은 직장을 잡아서 나가든가, 만약에 뭐 사업을 하다가 집에서 앉아 있었다라면 다시 사업처를 누군가가 같이 동업을 해볼래?
네네. 어, 네네네. 어, 네네네.
이래서 같이 나갈 수 있는 이런 운기들이 들어와서 아주 좋습니다.
음, 야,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나 뭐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뭐 매출액이 안 나왔어. 만약에 예를 들면 그 매출이 점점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오고 아주 좋은 일들이 있을 걸로 보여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분들 하반기에 뭔가 뭐 일하시는 부분 쪽에서도 운기가 되게 좋아질 걸로.
좋습니다.
해결이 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진행했던 대로 일이 진행이 되면서 하나하나 풀려나가서 좋은 일들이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금전을 벌 수 있는 기회도 생기겠네요.
금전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있어요. 생길 거고요.
아,
새로운 뭐 예를 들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갑자기 돈이 들어오고 통장에 돈이 들어오고 자꾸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고 늘어날 것이고 그렇게 되어 가고 있어요.
네네. 야.
그러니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게 아니라 독을 밑 빠진 걸 이제 메꿨겠죠. 그러면 차곡차곡 쌓이겠죠.
네네.
이제 그런 기회들이 온다라는 거죠.
그렇죠.
운이.
야, 얘기만 들어도 <laughs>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예, 아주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금전만큼이나 또 문서 쪽도 이제는 잡을 일도 많이 생기실 텐데 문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네. 네. 문서를, 큰 문서를 잡기보다는 이제 멀리 있는 걸 잡기보다는 앞에 있는 거를 해결을 하고 서서히 잡아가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문서를 너무 섣불리 잡지 마시고 신중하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금전 문서만큼이나 또 궁금하실 게 인간관계, 사람 문제일 텐데 그쪽에서는 좀 어떨까요?
네. 사람도 만약에 직원이 있다라면 직원들이 속삭였거나 말을 안 듣거나 나한테 해를 가하거나 이랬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많이.
네네네. 네네네.
근데 앞으로는 나를, 그것도 귀인이에요. 직원이 들어오거나 내 주변 사람이 나를 돕는 자가 들어오거나, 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저렇게 해보는 건 어때? 이것도 귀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주변들도 아주 좋아지고 운기가 상승을 해서 인덕과 인복이 생기니 귀인줄이 생기니 상승을 해서 좋은 일이 발생이 될 겁니다.
음. 이야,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분들 거의 하반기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나이 중 한 분이신 것 같은데요?
좋으세요.
네네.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상반기에 힘들으셨던 그 가정운도 하반기엔 좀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가정운도 좋아지고 있어요. 좋아질 거예요.
음.
앞으로 옆에 있던 사람이 정신을 차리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쵸?
알겠습니다. 이런 운기가 선생님 뭐 가을 간다고 겨울 간다고 꺾이거나 그러지 않겠죠?
꺾이진 않고 앞으로 그런 운이 들어올 거고 그렇게 될 거고, 그러니까는 서서히 올라가는 운기가 들어오는 것이죠.
음. 이야, 알겠습니다.
네.
정말 제가 오늘 촬영을 하면서도 계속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운기가 정말 좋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호랑이띠 분들 꼭 하반기에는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갑인생분들이 정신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이분들도. 내 뜻대로 안 풀리고 옆에서 도와주지 않고 그랬지만 앞으로는 좋은 날이 기다리고 있어요. 운이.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잡으셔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